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현수입니다. 오늘 새벽 3시 위성 영상 사진을 보시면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일부 지역에 짙은 안개가 낀 곳이 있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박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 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점차 들겠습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차차 흐려지겠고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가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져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는 오늘 낮부터 밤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내일은 동해 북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므로 전국이 구름 많겠습니다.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오전까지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15시 해상풍과 파고 예상도를 보시면 내일은 동해상과 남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1.5에서 3m로 점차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